안녕하세요,
일단 해놓고 나중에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를 한번 하고 그 이거를 할 건데.
커튼콜을 포함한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녹음, 영상 및 촬영 제한.
녹음할 때는 포함해서 녹음하고요. 나중에 그거만 따로 녹음해서 붙여.
지금 여기엔 미국인 한 명이 감금되어 있어요. 외부에 이곳이 노출되지 않게 여러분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미국인이 출구를 눈치채지 못하게 조용히 이동 부탁드리며.
우선 휴대폰, 스마트워치 등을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의 전원을 종료하고 가방 안에 넣어주세요. 위치 추적을 막아야 되거든요. 커튼콜을 포함한 사전에 협의되지 않은 녹음, 영상 및 사진 촬영은 제한되며 일행과의 대화도 삼가주세요. 여기서 일어난 모든 일은 여러분과 우리만 알고 있어야 해요. 아, 음식 냄새가 인질을 난폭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 음식물 섭취도 참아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